지금까지 이런 배달은 없었다. 퀵인가 시청인가. 네네, 오늘도 열심히 시민께 건강 배달할게요. 헛, 둘, 셋!
금연 클리닉 시키신 분.
첫 번째 건강 배달 서비스는 바로 금연 클리닉. 이번엔 꼭 끊으리라 독하게 다짐해도 어디 사람 마음이 그런가요? 번번이 찾아오는 흡연 유혹에 어느샌가 니코틴 구름을 뿜고 있는 자신과 마주하게 되죠. 찾아가는 금연 클리닉은 이런 외로운 사투와 함께하는 친구라고나 할까요? 부천 내 사업장이나 학교 등을 찾아가 일산화탄소 수치를 측정해주고 전문 상담사가 맞춤 금연 계획을 세워줍니다. 니코틴 보조제와 행동 강화 물품도 주고요. 흡연 유혹에 대처하는 방법도 알려준다고 하네요.
기억력 검사 시킨 어르신.
조기 발견이 중요치 않은 병이 어디 있냐지만 치매, 조기 발견이 특히 중요합니다. 우리 시는 이 부분에 주목! 행정복지센터와 동주민센터로 찾아가 만 60세 이상 어르신들의 기억력, 즉 치매 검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전문가가 질문하고 어르신이 답하고 간단하지만 꼼꼼하게 선별검사가 이뤄지고 있죠. 이렇게 검사가 끝나면 소정의 홍보 물품도 득! 7월까지 순회하니까요. 부천시 보건소 통해 일정 확인하세요.
건강교육 시키신 분.
건강의 핵심은 예방! 예방의 키는 교육! 우리 시 마지막 건강 배달 서비스는 바로 교육입니다. 초등학교를 비롯해 어린이집, 유치원에 찾아가 흡연 예방 교육을 하고요. 초중학교 대상으로 구강 건강 교육도 이뤄지고 있어요. 학생들은 교육을 통해 치카치카, 올바른 칫솔질과 구강질환 예방법을 배우고 불소도포도 체험합니다. 지금까지 이런 배달은 없었다. 퀵인가 시청인가. 네네, 오늘도 열심히 시민께 건강 배달할게요. 부천시 찾아가는 건강 서비스 많이 찾아주세요.